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안시장 선거 후보자 연설회 진행의 이영애입니다. 공직선거법상 초청 대상에 해당하지 않는 후보의 경우 연설로 대체할 수 있는데요. 오늘 이 자리가 후보자의 공약과 정책을 살피는 데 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그럼 기호 4번 무소속 전옥균 후보의 연설 듣겠습니다. 준비된 발언 시간 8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천안시장 무소속 후보 전옥균 인사드립니다. 얼마 전 일간지에서 전국 살기 좋은 도시 50곳을 선정을 했습니다. 우리 이웃인 아산은 47등을 했고요. 안타깝게도 저희 천안은 등수 안에 들지를 못했습니다. 아마도 전국적으로 유명한 천안의 난개발 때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파트는 많이 지어대는데 학교 부지는 부족하고 공장도 많아지고 그런데 정원은 부족하고 이런 문제들이죠. 주차난, 학교난. 심지어는 대한민국에서 두 개의 읍지역이 인접한 곳에 중학교가 하나도 없는 곳은 천안이 유일합니다. 70년 동안 우리 아이들이 중학교 하나 없어서 도심으로 그 많은 버스에 시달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누구도 중학교 하나 만들어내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도교육청에서 학교 부지, 천안시가 학교 부지만 제공을 하면 중학교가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제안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서부구청 자리에다가 직산중학교를 만들어내고 그리고 선거 쪽에 있는 중부물류센터 부지에다가 선거중학교를 만들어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의 고통을 끊어내겠습니다. 천안의 미래 100년을 좌우할 수 있는 중대한 문제가 있습니다. 성안의 종축장 부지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문제죠. 그래서 지금 민주당, 국민의힘, 정의당, 천안시, 충남도, 심지어는 대통령까지 그 아름다운 곳에 공장을 지으려고 합니다.
저의 계획은 그곳에 국가정원을 만드는 것입니다. 전직 대통령의 별장이 있고, 그리고 비오는 날의 수채화라는 유명한 영화의 영화 촬영지이고, 수십 년 된 메타세콰이어 숲이 있고, 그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아름다운 지평선이 있는 그 종축장에다가 거기에다 공장을 짓는 것은 경쟁력이 없다고 판단이 됩니다. 심지어는 천안은 13군데나 되는 전국에서 가장 많은 산업부지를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공장은 그곳에서 만들면 되고 이 아름다운 곳에 공장을 지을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지금은 무한경쟁 시대죠. 캐나다에 보면 부차드 가든이라고 하는 정원이 있어요. 근데 그 정원이 그 하나의 도시를 먹여 살립니다. 전 세계 사람들이 그 아름다운 공원을 보고 싶어서 찾고 방문하고, 정원 하나의 경제적인 효과는 놀라운 효과를 가져옵니다. 그래서 저는 종축장에다가 수만 평의 꽃밭과 수만 평의 잔디밭을 만들어서 우리 전국 아이들이 와서 뛰어놀 수 있고 우리 가족들이 마음껏 쉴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공간을 만들어 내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하나 예쁜 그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이게 현수식 모노레일입니다. 지금 독일과 오스트리아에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저는 이것을 저희 동부권 구도심, 전철을 들여오기 힘든 곳이죠. 도로도 비좁고 또 지하철을 놓으려면 그 경제적 비용 때문에 감당이 안 되고, 그런 구도심과 동부권에 아주 적합한 대중교통 수단입니다. 부지 비용이 전혀 들지 않고 건설 시간이 아주 짧습니다. 그리고 부차적으로 관광자원으로 활용할 수도 있고요. 근데 이것이 이름이 왜 독립군 열차냐면 천안 동부 지역에는 항일 독립의 역사 자료들이 넘쳐납니다. 독립기념관, 유관순 열사, 이동녕 열사, 또 동학농민혁명에 관한 모든 유적지들이 널려 있습니다. 이 좋은 역사 자료들을 저는 이 독립군 열차로 엮어서 역사 관광 벨트를 만들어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전국민 아이들이 아빠, 우리 이번 주말에 독립군 열차 타러 가자. 친구들이 타봤는데 너무 재밌대. 가서 우리 역사 공부도 하고 이런 전국민의 사랑을 받는 천안을 만들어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꿈꾸는 천안은 전 국민을 행복하게 만드는 천안입니다. 제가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릴게요. 행정에는 행정을 위한 행정이 있고 사람을 위한 행정이 있습니다. 제가 신방동 행정복지센터에 얼마 전에 방문을 했는데 그곳에는 냉장고가 2개 있어요. 지역 주민은 누구나 다 기부를 할 수 있고 그것이 필요한 사람들은 그것을 언제든 꺼내갈 수 있도록 나눔 냉장고죠. 그래서 그런 것을 해주시는 그분들에게 저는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어느 어머니께서 그 물건을 가지러 오셨는데 가져가지를 못하세요. 냉장고 하나는 다 비어있고 하나는 채워져 있는데 하나 채워져 있는 곳엔 자물쇠가 잠겨져 있더라고요. 확인을 해보니까 하루에 하나만 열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건 행정을 위한 행정입니다. 사람을 위한 행정이 아니에요. 전옥균 천안시장은 누구든지 어떤 어머니든지 오셔서 아이들을 위해서 그 음식을 언제든지 가져가실 수 있도록 자물쇠를 잠가놓지 않겠습니다. 천안시 모든 읍면동 공공기관에 나눔 냉장고를 만들어서 어느 주민이든지 나눌 수 있는 마음을 언제든지 나눌 수 있고 필요한 분들은 언제든지 와서 그것을 가져가실 수 있도록 그런 사람이 먼저인 행정, 사람이 먼저인 천안을 만들어 내겠습니다. 끝으로 천안의 미래는 누가 결정해야 합니까? 지금 대통령과 모든 정당들, 민주당, 국민의힘, 정의당, 국가정원이 아닌 공장을 만들려고 합니다. 성안 종축장에. 그것이 민주주의인가요? 대통령이 밀어붙이면 해야 하는 것이 민주주의인가요? 제 생각은 다릅니다. 천안 시민 과반수가 국가정원을 원하면 아무리 대통령의 공약이라 하더라도 그것은 주민의 뜻에 따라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제 공약이라 할지라도 제 공약에 대해서 국가정원과 독립군 열차 모든 정책에 대해서 주민들의 의사를 물어서 주민들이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방법으로는 모바일 주민투표를 도입하겠습니다. 주민들이 손쉽게 천안시의 중요한 문제들을 시민들이 직접 결정할 수 있도록 모바일 주민투표를 도입해서 정말 주인으로서, 천안의 주인으로서 천안의 중요 정책들을 시민들이 결정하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이 진정한 민주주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시민이 주인 대접받는 천안, 정치 1번지 천안, 모든 전 국민들이 부러워하는 천안을 만들어 내겠습니다.
이러한 기적은 시민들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천안시 서북구 선거방송토론위원회가 주관한 천안시장 선거 후보자 연설회 시청하셨습니다. 이 방송은 중앙선거방송토론위원회 누리집과 유튜브를 통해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